투자의 세계에서 정말 머리가 아파지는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.
네, 있죠.
분명히 엄청난 호재가 터졌는데 이상하게 내 주식 계좌는 파랗게 질려버리는 그런 상황이요.
아, 정말 당황스럽죠.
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가 바로 그 미스터리의 주인공 오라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2025년 12월 오라클이 무려 5230억 달러, 와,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7천조 원이 넘는 계약 잔고를 발표했거든요.
네, 천문학적인 숫자죠.
그런데도 주가는 왜 4% 넘게 곤두박질 쳤을까요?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샅샅이 뜯어보면서 이 시장의 오라클을 보는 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, 또 떠들썩한 오픈에이아이 데이터센터 논란의 진짜 속살은 무엇인지, 그래서 투자자로서 우린 뭘 봐야 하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겠습니다.
맞아요. 오늘 분석의 진짜 재미는 사실 눈에 보이는 그 숫자 자체가 아니에요.
아, 숫자가 아닌가요?
네, 오히려 그 숫자 뒤에 숨어 있는 시간표와 청구서에 대한 시장의 의심을 읽어내는 데 있거든요.
시간표와 청구서라.
미래에 이만큼 벌 겁니다라는 약속어음의 액수보다 그래서 그 약속이 현금으로 바뀌는데 얼마나 걸리고 돈은 또 얼마나 드는데 라는 시장의 날카로운 질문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해요. 이 불확실한성이 가격에 어떻게 녹아들고 있는지 보는 거죠.
아, 시간표와 청구서라니 키워드부터 정말 흥미진진한데요. 그럼 이 역설이 시작된 그날로 한번 돌아가 보죠. 2025년 12월 10일 오라클이 실적을 발표했어요.
네, 했습니다.
가장 눈에 띈 건 말씀하신 남아있는 이행 의무, 영어로는 RPO라고 하죠. 이게 5230억 달러에 달한다는 거였어요.
네, RPO라는 말이 좀 딱딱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. 아주 간단해요.
네.
미리 받아놓은 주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고객과 계약은 이미 끝났고 앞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차곡차곡 매출로 인식될 금액이라는 뜻이죠.
아, 그러니까 이미 확보된 매출이군요.
그렇죠. 식당으로 치면 1년치 점심 예약을 단체로 다 받아놓은 상태인 거예요.
1년치 예약이라니, 와, 엄청난 거네요.
보통 이런 소식이 나오면 주가는 막 환호성을 지르면서 올라가야 정상 아닌가요?
당연하죠.
미래 먹거리가 이만큼이나 쌓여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잖아요.
보통은 주가가 급등해야 할 초대형 호재예요. 당시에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는 뭐 목표 주가를 310달러까지 부르는 그런 낙관론이 나올 정도였으니까요.
그랬군요. 그런데 불과 이틀 뒤인 12월 12일 시장은 완전히 찬물을 끼얹었습니다.
맞아요. 저도 그날 주가 보고 좀 놀랐어요. 190달러 선에서 마감하나 싶더니 장 마감 후에 시간외 거래에서 188달러까지 쭉 밀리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하루 만에 4% 넘게 빠진 거죠. 이걸 보는 투자자들은 정말 혼란스러웠을 거예요. 아니, 700조 원짜리 주문서를 보여줬는데 왜 주가가 떨어져? 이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.
바로 그 지점이 시장의 관점이 바뀌었다는 결정적인 증거예요.
아,
이 현상은 투자자들이 이제 계약의 규모를 보고 감탄하는 단계를 지나서 그 계약을 이행하는 과정을 거의 뭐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기 시작했다는